저희가 내일 저기서 조식을 먹습니다. 내일 봐요. 2층입니다. 저희는 엘리베이터 타고 아, 저희 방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엘리베이터가 신기한 게 이거 카드를 대야 그 투숙하는 룸에다가 찍을 수 있어요.
보통 그렇지 않아요?
어 그래요?
<laughs> 배달은 못 시켜 먹겠다.
또. 아 배달은 못 오겠네.
1층에서 먹어야
그러네.
1층에서 만나.
카드 좀 안 있나? Seven door opening.
아 이거 이렇게 태가 되는구나. 좋다.
Seven door opening.
이쪽이에요. 방향치시 이쪽이에요.
잉.
자갈치신.
잉.
방향치 자갈치신.
잉 잉. 두루루루루.
나 꼬맹이 됐어.
두루루루. 땅꼬마 안녕.
나 꼬마 됐어.
땅꼬마 땅꼬마. 어, 키높이 구도에서 내려왔네. 아까 가자. 아, 가방 놓고 가야지.
지하 가야 돼요. 뭐 지하 가서 신발 갈아 신어야 돼. 왜냐면 내가 발이 아프거든.
어.
근데 신발을 갈아 신으면 옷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야. 왜냐면 흰색 샌들이거든. 이 옷에다가 이 옷에다가 흰색 샌들 신을 수 없잖아.
아, 흰색 샌들 신고 다니면 되지. 에이, 이거 신고 다니면 되지.
아, 옷 갈아입으면 안 돼. 나도 편한 옷으로 입으면 안 돼.
그 불편해?
조금. 왜냐하면 어, 이거는 약간 공연할 때 입는 그런 옷인데 평상시에 입고 다녀도 되긴 하는데 그리고 신발이 예쁜 걸 신어야 된단 말이야 이 옷에 맞춰서.
아. 아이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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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지금 샌들 흰색 샌들 그거 좀 떼탄 건데 이 옷에 입으면 너무 안 어울린단 말이야.
어.
그 신발 신으면 옷을 입 갈아입어야겠지?
어.
그치?
어.
그래.
어? 어. <laughs> 그래. 갈아입어, 그러면. 잠깐 꺼야겠다. 안녕.